우리 진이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진이야, 안녕. 진이, 진이, 우리 1억이랑 석이. 아유, 우리 석이 이제 더워지기 전에 미용 한번 해야 될 텐데. 석이, 우리 항상 씩씩한 우리 진이, 진이, 진이. <laughs> 안녕. 진이 지금 파파님이 오셔서 아이들이 엄청 반가워하고 있습니다. 옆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우리 견우가 벌써 반겨주고 있네요. 숨쉬미 견우. <laughs> 견우. <laughs> 견우 이쁘지요? <laughs> 견우 옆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우리 빨강이, 빨강이, 풍경이, 신원이. <gasps> 어휴, 로키, 얼른 내 방으로 와주세요. 우리 로라도 옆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보자. 우리 로키 냄새 한번 맡고, 냄새 맡고, 우리 로라. <laughs> 우리 로라. 좋은데 쑥스러워서 옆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우리 곰순이와 곰돌이 색깔만 틀리고 둘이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. 색깔만 다른 것 같아요. 이리 와. 우리 여기 하얀 애가 곰순이, 여기 누런 애가 곰돌이. 꼬리 흔드는 것 봐. 이리 와, 곰돌이. <laughs> 가자, 우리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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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고, 가자, 가자. 여기 잠깐만. 여기 이 아이 이름은, 노랑이와 보라. 노랑이와 보라. 여기 우리 모찌님이 만들어주신 이름표입니다. 노랑이와 보라. 응. 노랑이와 보라. 자, 안녕. 안녕하세요. 가자. 가자. 여기는 우리 도망다니는 <laughs> 요 까만 아이는 호두입니다. 호두고 이 하얀 아이는 햇님이. 호두와 햇님이. 괜찮아, 괜찮아. 호두야, 호두야, 안녕, 안녕.